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인피니티 지 이십오 모델입니다. 자, 스포츠 세단의 아주 정석 같은, 어, 차량이고요. 아주 잘 나가고 잘 서고, 어, 재미있게 fun driving 하실 수 있는, 어, 가성비 차량이기도 하죠. 자, 블랙 바디로 되어 있고요. 키로수도 좋습니다. 십일 년식, 어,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지 이십오 모델입니다. 인피니티 차량이고요. 인피니티는 특별히 요 뒤쪽, 어, 범퍼 쪽이라든지, 어, 뒷라인이 아주 굉장히 두툼하고 빵빵하죠. 자, 자, 블랙 바디라서 훨씬 더 감성이 좀 아주 멋진 차량이고요. 네, 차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위쪽으로, 어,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앞쪽 헤드라이트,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요쪽 게 하나 나갔네요. 요거 저희가 출고하면서 정비를 봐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쪽, 자, 인피니티 사, 어, 마크, 그 다음에 전면 그릴 아주 깨끗하고요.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어, 썬루프. 네, 블랙 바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썬팅도 아주 검정색으로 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뒤쪽 대로등 모습이고요. 자, 인피니티 굉장히 멋지게, 아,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아, 지 이십오 모델이고요. 뒤쪽 범퍼라든지 감지 센서 이런 것들 잘 들어가 있고요. 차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라인이 아주 멋진 차량. 자, 인피니티, 어, 지 이십오 모델이고요. 지 삼십오 모델에 비해서 뭐 세금적인 면이나, 어, 연비적인 면에서 훨씬 더 탁월하게, 어, 타실 수가 있고요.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죠. 깨끗하고요. 자, 이 가운데는 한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좀 올라와 있고요. 자, 송풍구, 자, 이런 시거잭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한번 타볼까요? 자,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자, 위쪽으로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전경인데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연식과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예, 물론 뭐 연식 더 떨어지는 차들은 더 싼 차, 훨씬 더 싼 차가 있어요. 예, 요건 십일 년식 십사만 킬로 주행한 차량 오백만 원대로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지네요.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어, 전동접이 잘 되고 있죠. 어, 메모리 기능, 그 다음에 스위치 버튼, 자, 오토로 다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아, 보스 스피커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자, 그 다음에 시트 상태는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하고요. 자, 가죽 질감도 굉장히 좋고요. 자, 되어 있습니다. 뭐 트렁크 버튼, 브이디씨 오프 버튼, 뭐 이런 것들 저기서 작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지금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원래 체크등이 안 들어와 있었는데, 어, 좀 들어와 있는데 요거 한번 저희가 정비를 봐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요 라이트 버튼, 자, 이쪽에 트립, 이쪽에 트립 버튼 여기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이런 핸들 리모컨 이런 것들, 어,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버튼식 스타트 버튼, 요건 뭐 공기 청정기 같습니다. 요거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씨엠, 어, 룸미러, 어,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뭐 오디오, 예, 들어가 있고요. 예, 비상등이 이쪽에 있네요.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고요. 예, 이쪽에 이런 공조장치, 변속기, 자, 열선 시트 따뜻따뜻하고요. 자, 키는 여기 두 개 다 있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예, 안쪽에 음, 무슨 뭐 오디오 장치 같은 걸 했었나요? 예, 케이블 같은 게 많이 있습니다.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안쪽에 설명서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뭐죠? 예, 무슨 케이블 같은 거를 많이 연결해서 뭘 했던 것 같습니다. 이쪽에 예, 예, 멀티 잭 들어가 있고요. 자, 앞유리 쪽, 어, 운전석에서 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썬루프 들어가 있죠. 자, 인피니티 지이오 모델이고요. 저희 홈페이지 당근카에 오시면은 삼백만 원대 차, 이건 오백만 원대 지금 연식과 키로수가 좋기 때문에 오백만 원대로 판매해드리고 있는데, 더 싼 차 삼백만 원대 찾으시는 분도 저희 당근카로 전화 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저희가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피니티 지이오, 어, 이 점 오 가솔린, 어, 브이식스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십사만 킬로미터대 아직 짱짱하죠. 십사만 킬로미터대, 어, 이 점 오 가솔린 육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아주 멋지네요. 십사만 킬로미터대, 아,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성능지상, 어, 미세누유 정도는 있습니다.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자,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 트렁크 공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는 네, 이런 뭐 도구 같은 게 있네요. 네, 광 같은 거 좀 냈던 것 같습니다. <laughs> 광빨이 살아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모습이고요. 네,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가성비로 부담 없이 타실 수 있는, 네, 인피니티 차량, 아주 멋진 차량 당근카에서 저렴하게 판매해 드리고 있고요. 이거 지금 이거보다 연식이 좀 짧, 어, 좀 길고 키로수 많은 차들은 훨씬 더 싼 차도 있어요. 삼백만 원대부터 있습니다. 자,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